안녕하세요, 진짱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노량진에서 일 년 동안 공부를 했을 때 돈이 얼마나 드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공식이 있어요. 일 년 동안 노량진에서 공부를 했을 때 기본적인 공식, 뭐 내가 소방공무원을 준비하던 뭐 임용고시를 준비하던 뭐 경찰공무원을 준비하던, 네, 공식은 다 똑같습니다. 네, 공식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첫 번째, 강의비를 계산하셔야 됩니다. 강의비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고요. 강의비 안에는 교재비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식비. 세 번째는 숙박비죠. 일반적인 원룸 생활을 한다고 했을 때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는 돈이 실기학원 비용이 있을 수 있겠죠. 실기학원 비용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면 이 차 면접 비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차 면접 학원 비용. 이 차 면접 학원도 똑같이 교재비, 뭐 강의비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더 들어가야 될 게 스터디원들이랑 스터디할 때 사용되는 금액, 그 다음에 음 이제 식사를 하거나 따로 밥을 먹었을 때 플러스 알파가 더 생기겠죠. 네, 그런 것들을 한번 다, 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음, 공식 한번 다시 정리하면 강의비, 교재비, 식비, 숙박비, 실기학원비, 그 다음에 면접 강의비 플러스 내가 스터디원들이랑 스터디할 때 들어가는 비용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체육임용을 쳤기 때문에 체육임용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다른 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체육임용 기준으로 전공체육 강의를 일 년 동안 들었다고 쳤을 때 모의고사 포함입니다. 모의고사 포함으로 일 년 동안 들었다고 쳤을 때 대략 이백만 원 정도의 강의비가 나옵니다. 대략 이백만 원 정도의 강의비가 나오고 교재비가 이십만 원 정도 나와요. 교재비가 이십만 원 정도. 거기에 플러스 우린 교육학을 들어야 되니까 교육학 강의가 또 한 번에 이십만 원 정도씩 해서 세 번 정도를 들어야, 세 달 정도를 들어야지 이론 강의가 끝나죠. 이렇게 이론 강의가 끝나고 나면 우리가 보통 시험 치기 전에 모의고사, 첨삭 뭐 이런 것들을 해서 한 번 더 듣게 되죠. 그래서 총 팔십만 원이 들어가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교육학 강, 그 강의를 들을 때 필요한 교재비도 한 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식사비를 어떻게 계산했냐면 한 끼 육천 원 정도짜리 밥을 매 끼 먹는다고 치고 하루에 두 끼 정도 먹는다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십이 개월에 다 먹는 게 아니라 십일 개월 먹는 걸로 계산했어요. 우리가 일 차 시험 칠 때까지 십일 개월 걸리잖아요. 십일 개월을 일단 계산을 했습니다. 요걸로 추가 더 들어갈 수 있겠죠. 보통 노량진에서 일 차를 보고 나서 뭐 본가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일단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숙박에 들어가는 비용, 어, 방값을 어떻게 계산했냐면 제가 오늘 찾아봤어요. 오늘 찾아봤어요. 직방에서 찾아봤는데 노량진에서 가장 기본적인 원룸, 정말 작은 원룸인데 침대 하나 들어가고 사람 한 명 누울 수 있는 정도의 원룸 사이즈가, 어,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가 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 노량진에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네, 그렇게 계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실기학원 비용, 실기학원은 보통 체육 기준으로 일 차 합격 발표가 나기 전까지 한 기수를 모으고요. 그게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종합학원이. 그 다음에 일 차 합격 결과가 발표 나고 나서 일 차 합격자들 대상으로 또 모으죠. 그게 또 한 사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총 백만 원 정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면접 준비할 때 우리가 뭐 인문인성도 있고 그 다음에 면접도 있고 수업 실험도 있고 뭐 다 있잖아요. 그걸 다 쳤을 때 뭐 학원비랑 교재비 뭐 이런 것들이 한 삼십만 원 정도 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음, 일 차 강의비랑, 그러니까 전공 강의비, 교육학 강의비, 교육학 교재비, 전공 교재비를 다 합치면 삼백십만 원이 나와요. 삼백십만 원 더하기 육천 원짜리 밥을 하루에 두 끼 먹고 삼백삼십 일 정도를 먹었다고 계산하면 삼백구십육만 원 나옵니다. 네, 거기다가 숙박비가 오백만 원 보증금을 가지고 사십만 원씩 해서 매달 사십만 원씩 내면 십일 개월 하면 네, 사백사십만 원이죠. 예, 거기다가 플러스 내가 실기학원을 다녔다. 실기학원 다니면 실기학원 백만 원, 네, 플러스 됩니다. 거기다가 면접, 그 다음에 뭐 수업시험 요런 거 준비하는 거 학원비랑 교재비 합치면 네, 또 삼십만 원 들어가죠. 이제 요렇게 계산하면 총 얼마가 나오냐면 보증금을 제외하고 천이백칠십육만 원이 나와요. 천이백칠십육만 원. 음, 천이백칠십육만 원에 제가 빠뜨린 게 있어요. 여기에. 저는 자습실에서 공부를 했었으니까, 학원 자습실에서 공부했었으니까 독서실 사용한다는 그 계산을 안 했어요. 혹시 독서실을 이용하셔서 공부를 하실 분들은 백십만 원 정도를 또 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독서실 사용하는 분들 백십만 원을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천삼백팔십육만 원이 나오네요. 천삼백팔십육만 원에 플러스 알파로 우리가 스터디 할 때 뭐 스터디원들이랑 스터디룸 빌리는 비용, 뭐 간혹 식사를 좀 더 비싼 걸 했을 때의 비용, 뭐 이런 것들을 더 추가로 하면 네, 뭐 천오백만 원 조금 넘게 들어가겠네요. 거기다가 보증금 오백만 원 더하면 일 년에 이천만 원 들어갑니다. 네, 체육 임용을 기준으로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물론 거기서 오백만 원은 보증금이니까 다시 돌려받는 돈입니다. 어, 이래서 뭐 물론 저도 노량진에서 공부를 했지만 노량진에서 공부하는 게 반드시 능사는 아니다. 금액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어, 꼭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어, 다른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공식, 알려드린 계산법에 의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어, 노량진에서 대략 얼마 정도가 들어가고 일 년 동안 그, 그 준비해야 되는 금액이 얼마인지 이런 게 딱 계산이 딱 나오겠죠. 어, 여기서 하나의 팁을 더 드리면 금액을 낮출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금액을 낮출 수 있는 부분들이 반드시 있어요. 네, 직강도 뭐 패키지로 끊게 되면 조금 저렴하게 끊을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더, 더 줄일 수 있는 게 식권도, 식권도 육천 원짜리 식권이 아니라 뭐 고시식당에서 늘 밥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새벽같이 강남교회 가가지고 무료 식사를 먹는다거나 하면 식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방 같은 경우에도, 방 같은 경우에도 보증금을 빼고 나는 달마다 금액을 제출하면서 고시원에 살겠다. 그러면 고시원에서 살면 보증금을 또 뺄 수 있겠죠. 보증금 뺄 수 있고, 실기학원은 뭐 금액을 줄이기가 좀 힘들 것 같고, 네, 면접이나 교재도 요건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네요. 면접도 인강을 들으면 되니까 인강을 여러 명이 모여서 스터디를 모아서 인강으로 들으면 또 금액을 조금 줄일 수 있겠네요.
네, 뭐 요렇게 해서 일단 대략적인 금액입니다. 분명히 이것보다 더 들어가요. 반드시 더 들어갑니다. 네, 제가 여기서 빼먹은 것들이 몇 개가 더 있어요. 교통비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럼 교통비가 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식사를 매번 두 끼 이렇게 먹는 것도 사실은 네, 굉장히 팍팍하죠. 네, 이것보다 더 드시게 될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하루에 반드시 나는 커피를 한 잔씩 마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커피값도 들어가고요. 네, 그런 것들 있을 수 있으니까. 또 그리고 모의고사 치는 거 또 친구들한테 받아서 또 풀어보고 이러려면 네네, 뭐 복사비라든지 뭐 교재 복사, 뭐 학습지 복사, 뭐 이런 것들 하는 것도 금액이 들어갑니다. 네, 다 참고하셔서 조금씩 더 플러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기본적인 금액 말씀드린 거예요. 기본적인 금액 요거 생각하시고 노량진에 가실지 아니면 본가에서 혹은 본인의 학교에서 준비하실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단점은 반드시 있으니까요. 아, 한번 참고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